암흑기인데 거절한다. 야, 이거 두 턴? 야, 두 턴은 좀 심하지 않냐? 아, 두 턴 좀 심한데? 아, 러시아가 황금기구나. 러시아가 황, 황, 황금기가 내 암흑기라서 더 그렇네요. 일단 자유탐구. 자, 여기도 산업구역짜리 일단 하나 마련하고요. 음, 하나, 둘, 세 개. 아, 여기를 야로슬라블리를 먹으면 좀 괜찮아지긴 할 텐데 핑갈라를 일단 빼놔야겠지. 마이너스 십삼. 얘는 일단 빼면 안 될 것 같아요. 빼면 안 되고. <clears throat> 아, 차라리 궁수를 집어넣을걸. 궁수가 썩 도움이 되진 않는데. 음, 차라리 얘가 데미지가 더 세니까 검사보다, 아니 기염보다 검사가 더 데미지가 세니까 검사를 붙여서 한 큐에 끝내자. 아, 근데 여기 숲을 지나가서 못 치네요. 일단 때리자. 한 턴이라도 빨리 점령을 해야 돼. 아이, 레벨이나 올리네. 자, 돈이나 주지.
Sang gitar jet.
넷, 여섯, 일곱. 하나 남았네. <clears throat> 기타르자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 어딘가에 뭐 있겠다.
내가 바라는 건 적이 승리하지.
곡창. 주거가 부족하니까 곡창. 아, 두 턴, 두 턴. 일단 핑갈라 보조금까지 올려놓고. 아, 야, 여기도 두 턴 후에 반란이야? 아, 기마병 나왔네요. 그리고 여기가 그래도 좀 괜찮으시지 않았을까? 지금 만약 총독을 빼면은 기타 효과, 인근심의 영향력 이게 늘어나니까 핑갈라를 빼서 야로슬라블리에 놓자. 요거를 넣어도 음 조금씩밖에 안 떨어지니까 요거는 아직도 인근심의 영향력이 좀 세네요. 모스크바랑 상트페테르부르크, 모스크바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이거는 그냥 모스크바로 바로 가야겠다. 상트페테르부르크까지 가기에는 여기 강을 끼고 있기도 하고 유닛이 많아서 일단 모스크바를 먼저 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신홍이라 얘가 웬만하면 유닛은 상대를 안 하는 방향으로. 음, 음, 피 좀 한번 채우자. 피 채우고 얘를 집어넣고, 음, 둘, 셋, 넷. 음, 아, 하필 기마병 나온 게 좀 크네. 기마병 한 개가 좀 크네요. <clears throat> 아이, 기마병 한 개가 좀 크네. 항마 하나 올리고, 음, 카드는 그대로. <clears throat> 카드는 그대로 가자. 음, 차라리 이렇게 밖으로 나와줘서 싸워주면 고맙지. 신호를 안 받으니까. 음, 얘를 차라리 집어넣자. 얘가 피가 없으니까. 음, 일단 그래 전사를 잡는 것보다 한 턴 후에 반란. 아스트란이 터지니까 모스크바는 이번에 먹어야 돼요. 이번에 먹어야 되는데 요거 개척자 하나 먹고 싶단 말이지. 음, 얘로 막타를 치고. 야, 이거 무슨 타임 어택이냐? 결국에 상트페테르부르크가 인구가 십삼이나 돼서 완전히 멸망을 안 시키면은 저는 다 자유도시로 터지겠네요. 미안하다. 걸작 뭐 세워놓은 거 없냐? 니 예술가 많이 뽑았잖아. 미국이 더 높네? 이러면은 아... 이러면 플러스다. 이러면 플러스고, 그러면 총독을 빼면은 음... 총독을 빼면 안 되네. 야로슬라브리는 모스크바를 먹어도 이, 이러네. 총독을 넣는데도. 아, 마그누스 한 턴. 한 턴만 기다려라, 한 턴만. 음, 러시아가 백오십육. 병력이 그래도 아예 없는 건 아니네요. 아예 없진 않네. 죽어라. 여기도 기념비가 없어. 아, 근데 여기 땅 자체가 별로 좋지가 않은데. 그냥 농장으로 어떻게 버텨야 되나? 농장을 펼 땐 많고 언덕이 하나도 없어요. 언덕이 없어. 있어봤자 여긴데. 음. 아, 성벽 올라갔네?
아, 성벽 올라가면은 두 턴 만에
공부를 시작한다면.
정보 못하는데. 야로슬라블리 터지겠다. 야로슬라블리 터지겠네요. 음, 모스크바는 여기다가 하나 넣으면 되는데, 이번에 마그누스 모스크바에 넣으면은 그래도 해결이 될 것 같은데, 여기, 여기도 너도 좀 그렇네. 너도 마이너스 십일인데 딱 한 턴 번에 한 턴. 음, 급전을 좀 땡겨볼까? 네, 레이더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국경 개방으로 급전 좀 땡겨보자. 그래서 아까 얘가 줄루가 돈 엄청 많이 줬거든요. 지금 국경 개방으로만 급전 칠십 골드를 넘게 주고 있어요. 넘게는 아니고 칠십 골드가 넘게네. 칠십삼. 오케이. 음, 샤카랑은 좀 친하게 지내고 싶은데. 좋아, 이 정도 돈이면은 공성추 하나 살 수 있다. 공성추 하나 삽시다. 공성추 하나 사고, 음, 얘가 피가 없으니까 얘랑 위치 바꿀게요. 너가 들어가. 농장 지으면은, 아, 봉거장 이미 뚫려 있구나. 자, 이거는 수확. 자, 바로 여기다가 항만 올렸고요. 음, 마그누스를 모스크바 한 턴이라도 벌자. 음, 이거를 내가, 아유, 두 턴 만에 점령이 안 될 것 같은데, 야로슬라블리는 한 번 터지겠네요. 상트페테르부르크 일단 빨리 먹어야 되는데, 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왕꿈틀님. 아, 얘가 문제다. 기마병. 아, 이게 문제인데. 얘는 죽을 수도 있어요. 기마병이 때려가지고 죽을 수도 있는데, 이건 자유도시 터지더라도 안으로 끌고 와서 때려야겠다. 안으로 끌고 와서 때릴게요. 아, 자유도시가 터질 것 같긴 한데 다시 먹으면 되지 뭐. 대우 로얄, 뉴 로얄. 나름대로 방법을 터득한 건데 천천히 말하면 됩니다. 천천히. 응? 죽, 죽지는 않았네. 그럼 아예 기마병이 짱 박혀버렸네. 음, 아 그래요? 제가 확인을 안 하다 보니까. 음, 군마 한 턴, 두 턴. 제발 좀 나왔으면 좋겠다. 네, 참 나오라고. 성벽, 물레방앗간. 음흠, 음흠. 개척자. 멀티를 하나 펴긴 펴야 되는데. 음. 아, 네, 알겠습니다. 올해가 고삼이죠, 올해. 어, 다 만났다.
Je suis Catherine.
저야 뭐 멀티하면 좋죠. 멀티 한 번도 안 해봐서. 안 그래도 멀티를 기획을 했는데 이게 잘 안 돼가지고 조만간 멀티를 한번 하려고 했었는데 되면은 하시면 정말 저야 좋죠. 음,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송로버섯을 말과 모피로. 내가 근데 말자원이 두 갠데 저거 하나 더 개발하면 세 개라 요 정도면 꽤 쏠쏠하거든요. 받아줍시다. 백십육. 터졌다.
마음으로 창조.
음흠. 한 턴 후에 반란. 여기까지 터지면 아예 열로 나가버리나?
아니다. 어차피 여기로 들어가면 되는구나. 아, 이거는 야로슬라블리를 먼저 좀 공략을 할게요. 여기를 먼저 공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사, 삼. 여기로 넘어가면 공격 못하네. 근데 이거를 이번 턴에 바로 먹지는 못할 것 같고 한 턴은 지나야 될 것 같은데. 교체, 교체. 그럼 얘는 지금 말자원 개발할 게 아니라 나가 있어야겠다. 음, 음, 음. 이렇게 하면 오라를 전부 받고, 난 공성추가 혹시나 밟힐 수 있으니까 넣어놓고. 음, 이게 아스트란의 영토 아닙니까? 피 좀 한번 채웁시다. 그리고 치는 거는 다음 턴에 점사하고요. 음, 지금 주거가 헤이그가 좀 주거가 안 늘고 있는데 헤이그에서 교역 하나 꽂고. 오케이. 이제 끼키합자 이 전사 두 기랑 기마병 한 기 남은 것 같은데. 뭐야, 스몰렌스크도 있어? 스몰렌스크가 어디 있지? 차라리 상트페테르부르크도 먹고, 아, 여기 있나 보다. 상트페테르부르크 먹으면 아마 충성도가 돌아올 거라서 인구가 지금 워낙 높아서 여기까지는 먹고 평합 러시아랑 할게요. 돈 뜯어내야지. 죽어라. 낱말을 잡아내고. 이러면 병력이 백오. 음, 이래도 병력이 좀 많네. 음, 너도 죽어라 일단. 어? 안 죽네? 안 죽네. 음.
야, 이거는 수도 암스테르담. 네, 모스크바는 좀 나중에 점령할게요. 어, 잠깐만. 아, 나 이거 거절하려고 했는데 내가 왜 줬냐? 아, 호구짓 했네? 아씨, 호구짓 했네? 나 쟤 요구 들어줄 생각 없었는데?
민주주의에서는.
아, 호구짓 했네. 세턴 후에 반란. 마그누스를 야로슬라블리, 핑갈라, 이거를 암스테르담. 그리고 지금 요거를 먹을 게 아니라 수도부터 빨리 딸게요. 차라리 수도부터 빨리 따는 게 낫지. 여기는 주둔방 왜 이렇게 높아졌냐? 스파이, 혹시 파이크만 나왔나? 아닌데? 기마병인데? 음. 아, 주둔지 여기 있구나. 아, 이거 저, 자칫하면은 검사 죽을 수도 있겠는데? 아, 검사 죽을 수도 있겠는데? 창병. 얘한테 죽창 맞으면은 버티, 버틸려나? 얘 습진가 보다. 장군을 넣으면은 죽지 않을까? 이건 출혈이 있더라도 그냥 바로 올려야겠네요. 그냥 몸통 박치기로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 일단 카드는 그대로. 음, 산업구역 바로 가자.
음흠. 얘네가 작가랑, 작가는 많이 뽑아놨는데 뭐야, 극장가를 안 지어서 걸작이, 걸작이 없네요. 걸작이 없어. 병협할 때 윈도 넘기는 기능 있으면 좋겠다. 병협할 때 윈도 넘기는 기능이 있으면은 저런 거를 이제 가져올 수 있는데. 아, 좀 비싼데. 저기요. 국경개방이 좀 비싼데요. 음. 근데 미리 좀 뚫어놓긴 해야 돼요. 문화승진 생각하고 있어서 국경 미리 뚫어놔야 돼. 아, 좀 비싸긴 한데. 아, 왜 또 가담하냐. 음, 음. 일단 포위시키고. 자, 검사를 여기서 때리고. 그러면은 기마병이 한 기가 저로 넘어가야겠네. 이러는 약탈을 하고. 음. 아씨, 아프다. 음, 오케이. 상트페테르부르크를 먹고 모스크바를 먹는 걸로. 야, 점사를 이걸 때리네.
일반인은 고장나.
음. 아, 얘는 어차피 죽을 것 같은데. 음. 그냥 죽는 김에 그냥 때리고 죽을까요? 어차피 이거 튀면은 다음에는 얘가 딜을 못 넣고, 지금 얘가 딜을 넣으면은 얘한테 죽창을 찔려 죽거든요. 그러면은 포위가 풀려. 아, 안 풀린다. 제토시가 이렇게 잡혀있으니까 풀리진 않네요. 그냥 딜 넣자.
딜 여기 놓고, 얘가 어차피 다음 턴에 창병한테 찔러 죽일 거거든요. 찔러 죽으면은 얘가 위로 올라가고, 아, 얘도 올리고, 그 다음에 얘가 딜을 넣어야 되는데, 음, 사, 삼. 건설자 여기를 기념비 건설자. 음, 네, 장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궁수를 한 개 뽑을까? 궁수 하나 뽑아서, 지금 궁수가 두 개인데 기계를 한번 유레카를 받아보자. <clears throat> 음. 어, 뭐야. 샤카한테, 샤카 비난했었네? 음. 잠깐만, 이거를 차라리 넘어가지 말고 두 턴 후에 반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음 턴이면 먹겠네요. 뭐 얘가 쳐도 갖가지 버프를 덕지덕지 받은 검사라 참병한테 찔러 죽을 일은 없을 거고. 음. <clears throat> 어, 뭐야, 한 마리 죽었네? 아, 기마병 있구나.
평화시에는 용병들에게
아, 검사 한 마리 죽었네. 죽어라.
자, 수도 땄네요, 러시아. 러시아랑 왜 싸우냐고요? 얘랑 싸워야 제가 <laughs> 이깁니다. 얘랑 싸워야 돼요. 삼십일 턴 후에 반란. 요거는 뭐 총독 보내면 되니까 평협합시다. 평협. 일단 돈 좀 뜯어내고. 야, 아까 오십 몇 골드더만 수도에서 다 나온 거였어? 자, 이제 표트르는 뭐 알아서 자멸할 거예요. 친선. 바르바로사랑 동맹 맺자. 잠깐, 왜 동맹 못 맺지? 아, 공, 공공행정이 아니구나. 아직 안 뚫렸구나. 과두지유산 빼고. 음, 여기에 뭘 넣지? 농노제? 농노제 하나 껴서 일꾼 좀 뽑읍시다. <clears throat> 이제 이쪽은, 아, 뭐냐, 총독은 빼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량을 상트페테르부르크 여기다 놓고요. 이거는 모스크바 쪽으로. 음, 아까 검사 삼, 검사 삼 렙짜리가 죽은 건 좀 아쉽네요.